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쎄타퓨엘 코인이고요. 영상 시작 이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쎄타퓨엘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시장에서 졸업이 가능한, 지금부터도 최소 이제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도 제가 영상 마지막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국인의 특성상 1분 이상 시청하시기 지루하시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세타퓨엘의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불장에 힘입어서 어느 정도 상승은 있었지만 사실 이전에 고점에서 매수하시고 기다리시는 분들께는 이 정도 상승은 사실 의미 없다는 것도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이때쯤 매수하셨던 분들께서 생각하셨던 게 이제 존버하면은 좀 뭐 이제 올라가겠지, 아니면은 불장 오면 어차피 이 코인 저 코인 다 200% 300% 올라가니까 기다리자, 이런 마음으로도 들고 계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불장 왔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세타의 상승률 굉장히 낮다고 볼 수 있죠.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의 시장은 단순하게 이전의 불장과 굉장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제 코인들의 시세가 굉장히 많이 정립이 된 상황이고 하루가 다르게 다른 코인이 상장되고 상장 폐지되는 시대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지금의 시장은 이 세력이 붙어주지 않으면은 절대적으로 시세를 분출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린 이유가 최근에 이 세타코인의 세력의 매집 신호가 곳곳에서 포착이 되고 있고요. 매집의 신호는 곧 무엇이다? 반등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제가 아무 근거 없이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아주 어렵게 입수한 이 세력의 자료에 의하면 지금 이 쎄타퓨엘 코인 지금 자리에서도 최소 2배 이상 더 슈팅 날 수 있는 여력을 남겨놓고 있고요. 그리고 이 자료를 분석하면 이 세력이 어디서 들어가서 어디서 나올지까지 전부 분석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 2배가 올라가든 3배가 올라가든 어디서 사서 어디서 나올지 모르면 아무 의미 없다는 것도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 분석한 자리까지 모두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이런 세력들에게 빨래질 그만 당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제는 먹이사슬의 밑바닥이 아니라 포식자의 위치에서 같이 수익 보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10원 한 푼 받지 않고 멤버십 강요도 안 하고 있으니까요. 우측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라는 건 누구나 올 수 있지만 결국 그 기회를 잡는 건 구독자님 본인입니다. 속는 셈 치고 연락 주셔도 좋고요. 하지만 그 문자 보내시는 시간 그 5초에서 10초 정도가 향후 5개월에서 10개월은 바뀌실 거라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소통방을 또 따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어떤 금전 요구를 받는다든지 들어오시는 조건 자체도 없고요. 모두 무료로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뭐 다른 코인도 도움받고 싶다고 하시거나 종목 관련해서 편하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해당 연락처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볼 텐데요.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최소한 10배 이상은 지금 상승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여기서 사실 공이 하나 없어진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차트 자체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 코인에 대해서 끝없는 매집 신호가 꾸준하게 계속 이어지고 있고, 해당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악조건이 시장 속에서 거의 유일하게 이제 10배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도 마찬가지로 요즘 다른 채널이라든지 뭐 이런 커뮤니티 속에서 돈을 받고 금전 요구로 판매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정보는 우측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 현재 시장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손실만 꾸준하게 보고 계신다면은 이번에 이 해당 종목 한번 잡아보시고 터닝 포인트로 전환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힌트를 드리자면 사실 솔라나 기반의 체인으로서 가장 큰 상승 화력을 보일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기에도 절대 늦지 않으시니까 무조건 이거는 잡아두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해당 코인에 대한 급등 정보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우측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이 정보 무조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속는 셈 치고라도 한번 문자 메시지 보내보세요. 이 코인 역시 제가 미리 정보를 입수하고 비교 분석을 완료한 코인으로서 여러분들이 사실 10만원만 매수하신다 하더라도 그 돈이 100만원이 되고 100만원을 매수한다 하신다 하더라도 1000만원이 되실 가능성이 굉장히 강한 코인입니다. 실제로 제가 이전에 드렸던 정보에 의한 코인도 10배 이상 상승을 하였죠. 이전에 탑승하지 못하신 분들도 기회가 왔을 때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